시 좋아하세요?
시를 원래 이걸 막 해석하려고 하니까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정답이 없잖아요. 근데 누가 정답이 없어서 시가 좋다는 거예요.
어?
왜요?
<laughs> 아니, 그 좋아하는 시 중에 그런 시가 있거든요.
응.
답이 없다고 하시니까.
응.
시 제목이 해답인가 그래요.
응.
지금 해답은 없다고, 지금까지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고 이게 인생의 유일한 해답이다, 이런 시인데 되게, 아 근데 또 말하고 나니까 또 좀 그러네.
음. 어, 아니에요. 왜 좋은데? 쑥스러워하시네.
음, 이제 조금 더워졌어요.
어, 또 이러네.
<laughs>
아, 또 이러네. 왜 예쁜 옷을 입고 그렇게 <laughs> 이러고 계시는 거예요?
아, 시 얘기, 시 얘기, 시 얘기 하지 맙시다.
아니, 좀.
<laughs>
어젯밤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아, 시 얘기 괜히 했어. 갑자기 더워.
아니, 근데 너무 웃긴 게 팔뚝은 이만하셔가지고 <laughs> 자꾸 쭈구리처럼 이렇게, 이렇게 계셔.
아, 시 얘기하는 순간 갑자기 다 온몸이 젖었어요.
알겠어요. 시 얘기 안 할게요.
아, 농담입니다. <laughs> 저는 촬영 다 끝나고 아, 커피 먹었던 집 중에 한 군데서 한 잔 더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.
응. 어?
너무 맛있어서.
진짜? 처음에 살짝 커피 때문에 강릉 오는 게 괜찮나 싶었거든요. 웬걸. 너무 맛있었어요.
그러니까 강릉을 또 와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맛있었어요.
그래요? 다행이에요. 저도. 음식점도 꼭 가셔야 돼요.
네.
그때 남긴 거 너무 안타까워하셨잖아요.
그때 약간 정신이 혼란했어가지고. 네.
팽이처럼 일부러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?
좀 불편했던 것 같아요.
불편했어? 왜 여기 너무 공간이?
촬영하면서 가장 큰 위기감을 느꼈어요.
그래도 봐봐요. 위기가 빨리 왔고 그 이후에 해결되고는 평탄했잖아요.
음.
위기가 해결?
해결은 딱 하나였죠.
뭐 상황극?
너 뭐 했다고? <laughs>
다행이에요.
아, 진짜 제가 와가지고 어제 막, 어때, 막 진짜 이거 민폐 끼치는 거 아닌가, 진짜 한 말도 안 하고 밥을 먹으니까.
응. 아.
근데 그때 상황극을 저한테 보여주셔가지고.
응. 아, 그럼 아쉬우니까 저 사람 없는 데 가서 키스나 하고 헤어지자.
아니 아니야. 그래도 저는 예, 예, 그 예능을 찍으면서 가장 말을 어쨌든 많이 한 것 같고 깊은 말도 많이 한 것 같고, 보통 예능 찍으면서 제가 스스로 재밌게 하려고 노력을 하진 않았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하려고 노력을 이렇게까지 많이 한 건 처음인 것 같아요.
음, 재밌게 하려고 했어요. 그래서 그 괴로워하시는 모습이 너무 미안한데 감동적이고.
원래 호스트가 해야 할 걱정인데 와서 하셔서 너무 감사했어요.
아, 그럼. 아, 그런가요? 아유. 아유, 고맙습니다.
근데 애쓴 걸 넘어서 그 뒤에도 또 재밌게 해주셔서 어제 자려고 누워서도 계속 생각났어요. 음, 너무 감사하다.
아, 네.
그래서.
아, 아닙니다.
뭐라고요?
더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
아, 지금 또 뭘 하려고 하셨군요. <laughs> 근데 이제 재밌어서 하시는 거 맞죠? 뭐 해야지라고 하는 거 아니고.
다 섞여서 지금 저도 모르겠어요. 한 이틀 지나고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?
지금 뭔가 다 섞여 있는데 어쨌든 재밌는 거는 확실하고, 왜냐면 상황극 했을 때 그 반응이 너무 재밌으셔가지고
뭐야, 질려하는 반응이요? 아니면 뭐라도 받으려고 하는 반응?
둘 다 재밌어요. 그리고 계속 떠오르는 저 스스로도 좀 웃기고 그래서
진짜 여행이 예상대로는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이번에도 또 좋은 방향으로 예상이 빗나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아, 저도 좋은 방향으로 예상을 많이 빗나갔습니다.